안녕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들로 우리 친구들을 찾아왔을까요? 시작송에 맞춰서 멋지게 자리에 앉아보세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마음이가 오늘은 어떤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을 만나러 왔을지 마음이를 불러보겠습니다. 마음아 나와라. 안녕 친구들, 나 마음이야. 와, 나 오늘 너희들 만난다고 엄청 신이 나서 원에 막 뛰어왔어. 그리고 사실 나 자랑할 거 있다. 원에 오기 전에 엄마랑 나랑 약속한 게 있어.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스스로 세수하고 양치질하기. 뭐야, 우리 친구들 다 한다고? 아 그래. 또 있어! 머리 스스로 감기. 이거 되게 어렵다. 아, 머리 스스로 감는 거 엄청 아, 한다고? 아, 대단한데 너희들. 아, 그리고 또 있어. 내가 스스로 가방에 도시락 넣고 가방을 챙기고 잠바를 입은 다음에 신발까지 신었다고. 야! 다 한다고? 아, 그렇구나. 나는 사실 엄마가 조금 많이 도와줬었거든. 그래서 내가 할 거라고, 내가 할 거라고 하는데, 아이고 됐어 됐어, 너가 하는데 아주 한 시간이 걸리고 하루 종일 걸린다. 엄마가 막 그러면서 다 도와주시더라고. 그래서 사실은 하고 싶었다가 아, 또 엄마가 해주는 게 편하기도 해서 사실은 좀 안 하고 있었는데 내가 진짜 해볼게. 엄마, 내가 진짜 약속을 할게. 내가 지금부터 스스로 해보도록 하겠어. 하고 했더니 오, 나 잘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해놓고 완전 내가 했어, 내가 할 수 있다고 했더니 엄마가 이야, 우리 마음이가 스스로 척척척 잘하네. 아주 도전하는 모습이 멋지구만. 스스로 척척척 도전하는 마음이 최고야! 라고 엄마가 칭찬해 주셔가지고 오늘 나 기분이 너무 좋아. 우리 친구들도 이랬던 적 있니? 아, 이렇게 스스로 척척척척 스스로 내가 약속을 탁탁탁탁 이렇게 지킬 수 있는 이 마음, 나 너무 좋은 것 같아. 이 마음을 뭐라고 할까? 너희들도 이랬던 적 있니? 우와, 우리 친구들 누가 보이나요? 엄마, 아빠와 친구들이 같이 뭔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가 지금 이렇게 동그라미 안에 뭔가 지금 피자를 그리는 것 같은데 오, 피자가 아니었어. 시간표인 것 같아요. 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하루의 시간을 이렇게 나눠가지고 지금은 원에 가는 시간, 원에서 공부하고 놀이하는 시간, 집에 가는 시간, 학원 가는 시간, 집에서 엄마 아빠랑 놀이하는 시간, 잠자는 시간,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는 것 같아요. 자, 저 시간을 정해놓을 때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옆에서 이거는 이때 이거 해야 돼, 이거 이때 저거 해야 돼, 원에 가니까 이거 해야 돼, 이렇게 자꾸 말을 하고 그 말한 거를 지키려고 하면 기분이 어때요? 맞아요, 맞아요. 뭔가 내가 되게 끌려다니는 것 같아. 부모님이 하라 해서 억지로 하는 느낌이잖아요. 그런데 저렇게 친구처럼 내가 내 시계를 내가 만드는 거예요. 아침 9시부터 10시까지는 내가 스스로 씻고 정리하고, 원에 가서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우리 원에서 선생님 말씀 듣는 거 내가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 4시까지는 이제 집에 가서 엄마 아빠가 가라는 학원 또 내가 스스로 가고, 그러고 집에 와서는 스스로 정리하고 엄마 아빠 밥 먹을 때 도와드리고, 이거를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내가 스스로 내 약속을 이 시간표에 정하는 거. 너무너무 멋있는 꿈의 일 같아요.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요? 와, 또 우리 친구들이 뭐 하는 모습이 보여요? 내가 발표하는 모습이 보여요. 와, 대단하다. 다른 사람들이 많을 때 손을 들고 제가 말할 거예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거 되게 어려워요. 또 친구들이 선생님이 말하는 거를 다 듣고 네! 라고 대답해야 되는데 아니에요 선생님, 그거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어려워요. 저렇게 다 가만히 있을 때 내가 내 의견을 멋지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힘도 굉장히 멋진 힘 같아요. 저건 대체 어떤 마음인가요? 우와, 이번에는 친구들이요, 앉아서 손을 들고 발표하는 것을 넘어서 친구들 앞에서 적은 것을 읽어주는 모습이 보여요. 내가 미리 준비한 것을 발표하는 모습 같아요. 우와, 멋지다 진짜. 쉽지 않은데 그죠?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발표한다는 것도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고 도전 정신이 필요하거든요. 저렇게 내가 스스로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게 도전하는 마음을 어떤 마음이라고 하는지 우리 마음동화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구들, 누가 보이나요? 맞아요. 엄마, 아빠, 동생도 보이고 그 가운데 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반짝 뭐가 빛나는 친구의 모습이 보여요. 그런데 엄마, 아빠는 어떤 모습이세요? 너무 멋있어. 너 진짜 최고야 라고 말하는 막 되게 뿌듯해하고 행복해하고 기뻐하는 모습이세요. 저렇게 기쁘고 행복할 때는 어떨 땐가요? 맞아요. 우리가 기쁨이 막 퐁퐁퐁 솟아날 때는 뭔가 이룰 수 있고 이뤄내고 싶고 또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도전의 마음이 생기고 함께 할 때 저렇게 기쁜 표정이 생기는데요. 지금 우리 친구들 위에는 어떤 모습들이 있나요? 여러 가지 모양들이 막 있고 친구의 모습은 할 수 있어! 라고 이렇게 외치는 모습이 보입니다. 내가 보니까요, 여러 가지 모양의 저 도형들은 우리 친구가 나는 이것도 할 수 있고요, 저것도 할 수 있고요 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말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예를 들면 저는 그림도 제가 스스로 그릴 수 있어요. 정리도 스스로 할 수 있어요. 밥도 스스로 먹을 수 있고요. 동생도 도와줄 수 있고요. 친구와 사이좋게 놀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고 스마트폰도 스스로 멈출 수 있어요. 라고 여러 가지의 내가 지킬 수 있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한번 다음을 한번 볼까요? 우와, 맞아요, 맞아요. 지금 친구가 어떤 것을 생각하고 있나요? 이야, 저기 보니까 스스로 양치질도 하고 세수도 하고 옷도 갈아입는 것 같고 또 강아지와 멋지게 산책을 하고 동생을 도와주고 이 모든 계획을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부비적거리면서 하고 있어요. 나는 스스로 이렇게 나와의 약속을 만들어서 지켜야지. 내가 저 계획을 다 이룰 순 없어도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정리해서 생각하는 모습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가 일어나라, 강아지 산책시켜야지, 동생 도와줘라 말을 안 하는데 스스로 계획해 본 적 있나요? 엄마가 말하기 전에, 선생님이 시키기 전에 내가 스스로 이걸 해봐야지 라고 계획해보고 한번 실행해 본 적 있나요? 그럴 때 마음은 어땠나요? 선생님은 내가 스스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해야지 했는데 운동한 날은 너무 뿌듯한 거 있죠. 너무 기뻐요. 누가 나한테 하라고 하지 않았는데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내가 잤던 이부자리도 정리하고 아침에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밥도 먹고 또 우리 부모님한테 밥도 차려줬을 때 누구도 말할 수 없는 그 행복함과 기쁨이 퐁퐁퐁퐁 솟아나는 것 같았어요. 자, 어때요? 친구가 스스로 하려고 했던 모든 계획들을 이루어내서 너무 행복해요. 그랬더니 옆에 있는 동생도 내가 스스로 옷을 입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요. 왜요? 우리 친구들의 그 스스로 계획해서 하는 모습을 보고 옆에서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엄마 아빠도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평일에 열심히 일을 하고 피곤하실 텐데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주말에 누가 시키지 않아도 청소하고 빨래하시고 설거지하시면서 우리와 함께 해야 될 약속들을 이루어내고 있어요.
이렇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나와의 약속을 지키면서 도전하는 마음, 무슨 마음일까요? 우리 영상을 통해서 한번 만나볼까요?
마음 위에 두 손을 살포시 올려보아요. 나를 바라보는 따뜻한 눈빛, 나를 품어주는 부드러운 손길, 나를 응원하는 밝은 웃음, 사랑받는 나는 참 소중해요.
할 수 있어. 나는 소중해요.
나는 달리고 싶어요. 나는 춤추고 싶어요. 나는 노래 부르고 싶어요. 나는 무엇이든 해보고 싶어요. 스스로 해보고 싶은 마음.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도전하고 싶은 마음.
그건 자율이에요.
자율.
내 눈은 반짝반짝 하고 싶은 것이 아주 많아요. 따뜻하고 평안한 빛이 발, 무릎, 허리, 어깨, 머리를 가득 채워요. 나는 할 수 없어요. 실수할까 겁이 나요. 창피를 당하면 어떻게 해요? 어두운 마음 떠나가고 즐거운 일을 해볼 거예요. 나만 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다른 것은 틀린 것이 아니에요. 도전하는 힘찬 마음이 나를 춤추게 해요. 나 혼자 못 먹어요.
못 먹어요.
밥 떠서 입에 넣어주세요.
아,
나 혼자 못 입어요.
못 입어요.
어떤 옷이든 입혀주세요.
입혀주세요.
나 혼자 못 그려요. 그림 그려주세요. 친구야, 여러 맛 건강한 음식 골고루 먹을 수 있단다.
먹을 수 있어요.
알록달록 멋지게 내가 입을 수 있단다. 주르르륵 재미있게 표현할 수 있단다.
스스로 선택하는 기쁨 가득해 친구에게 이 마음을 나눠주고 싶어요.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생긴 모습 다르고 좋아하는 것 다르고 선택하는 것 다르지만 우리 모두 주인공이에요.
와, 우리 마음동에서 친구들이 못할 것 같아요. 창피해요. 내가 실수하면 어떡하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사라지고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도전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자, 그러면 우리 스스로 계획한 것을 찾아서 도전하는 힘을 그림으로 그려볼까요? 우와, 우리 친구들에게는 골고루 계획해요 라는 마음 편지 안에 그림들이 보여요. 자, 보니까 하트 모양, 삼각형, 동그라미, 네모, 별 모양 서로 다른 도형의 모양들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게 생각나나요? 사랑하는 말, 좋아하는 말 하기. 삼각형은 내가 장난감을 스스로 정리하기. 동그라미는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스스로 옷을 입기. 네모는 밥 먹을 때 싫어하는 반찬 골고루 먹어보기. 별 모양은 친구들 앞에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으로 발표하기. 이렇게 서로 다른 내가 해야 될 계획을 이렇게 한번 우리 친구들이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5개의 도형을 한번 우리가 스스로 묶어보는 거예요. 모두 골고루 내가 도전해 볼 수 있도록요. 자, 하트, 세모, 동그라미, 네모, 별. 한번 같이 묶어볼게요. 하트, 세모, 동그라미, 별, 네모 이렇게 묶었어요. 또 여기도 다른 색깔로 선생님은 해볼 거예요. 하트, 세모, 동그라미, 별, 네모, 뿅 묶었어요. 야, 이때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스스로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여기도 나는 할 수 있어. 짜라잔. 와, 밥도 스스로 먹을 수 있고 장난감도 스스로 정리할 수 있다고.
자, 이렇게 모둠을 묶어보았다면 이번에는요, 내가 계획하는 이 모둠 안에 없는 것들이 있어요. 나는 있잖아, 저거는 못하겠고, 요거는 못하겠고, 그거는 못하겠어. 이거는 이래서 못하겠고, 저거는 저래서 못하겠고, 저거는 안 돼서 못하겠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은 이 두 개밖에 할 수 없지만 내가 하지 못하는 것들을 한번 내가 다시 그려서 해봐야겠다. 도전해볼까요? 자, 네모. 또 없는 게 뭐가 있나요? 맞아요. 동그라미, 하트. 자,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그냥 그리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렵다고 생각하고 도전하지 못하는 게 뭔지를 한번 여기다 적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먹는 걸 못 참겠어요. 다이어트. 자, 또 선생님이 도전할 거는 뭐냐? 운동, 운동. 아우, 아침에 뛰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선생님은 못하는 게 뭐였냐면요. 잘 못하는 건 아닌데, 나는 이거는 조금 어려워 라는 게 뭐였느냐. 선생님은 공부. <laughs> 우리 친구들 공감되나요? <laughs> 이렇게 친구들이 내가 도전하고 싶지만 어려울 것 같아서 할 수 없었던 것들을 적어보면서 누가 나한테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한번 해봐야지 하는 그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내가 스스로 묶어봤어요. 그 말은 뭐예요? 해야 하는 일도 있고 할 수 있는 일도 있지만 하기 싫은 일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기 싫은 일을 계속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남들도 똑같이 하기 싫은 일 하기 싫다고 다 버려두면은 우리 지구는 엄청난 문제 속에 혼란함에 빠질 거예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 소방관 아저씨들은 사람을 구하려고 가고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우리 집배원 아저씨들은 편지를 전달해 주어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각자의 자리에서 부모님이 계시고 선생님이 계시고 또 우리 여러분들이 계셔서 우리는 이렇게 멋지게 살아갈 수 있는 거랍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지금부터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스스로 나와의 약속을 싫든지 싫지 않든지 해보는 도전이 너무너무 필요할 것 같아요. 이 도전할 수 있는 마음을 우리 아까 마음동화에서 뭐라고 얘기했었나요? 우와, 기억하네요. 자율! 뭐라고요?
자율! 다른 사람의 구속이나 다른 사람이 해라고 해! 명령에 따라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계획을 가지고 실천하면서 스스로 자신을 조절하는 것을 자율! 자율이라고 한대요. 자기 스스로 자기가 정해진 규율을 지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누가 시켜서 하는 건 심부름 같잖아요. 그런데 내가 스스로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보여주는 멋진 실천 같잖아요. 자, 그럼 마음빛깔에서는 이 말을 어떻게 하는지 같이 알려주도록 할게요. 나와의 약속을 지키고 스스로 도전하는 마음의 힘, 자율! 자율이라고 한대요. 너무 멋있다. 나와의 약속을 지키고 다른 사람이 아닌 스스로 그 약속에 도전하는 마음의 힘을 자율이라고 합니다. 자, 이 자율의 힘 노래를 한번 같이 불러볼까요?
자율, 자율,
척척 척척 나와의 약속을 지키고 스스로 도전하는 마음의 힘.
자율. 친구들, 우리 함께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자율, 자율,
척척 척척 나와의 약속을 지키고 스스로 도전하는 마음의 힘.
자율.
나와의 약속을 지키고 스스로 도전하는 마음의 힘, 바로 자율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나와의 약속, 내가 계획한 것을 지켜보면서 또 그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도전하면서 내가 이렇게 멋지고 소중한 아이구나 생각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때 다른 사람이 나에게 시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했기 때문에 솟아나는 기쁨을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오늘 또 마음 이야기를 나누고 다음 스스로 도전할 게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반짝반짝 빛나는 친구 한번 찾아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